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무안군에 왔습니다. 일 년 전쯤에 한번 소개해드렸던 구독자님의 집인데 그때는 어떻게 리모델링 하실지 고민 중이셨는데요. 이번에 그곳이 드디어 리모델링 끝났다고 해서 저희가 다녀와 봤습니다. 저희가 이 시골집을 처음 보고 와, 이 시골집은 정말 로또 당첨이나 다름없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시골집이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이 시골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저희가 무안에 왔습니다. 저희가 한 일 년 반쯤 전에 이 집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제가 어떻게 표현했냐면 와, 여기는 로또에 당첨된 거랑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집이 한 일 년 반 정도 리모델링 거쳐서 이번에 새롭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앞으로 가면 되는데 이 길을 보니까 조금 익숙한 향이 나지 않나요? 저희도 너무 오랜만에 와서 이 길을 와보고 나서 아, 맞아, 이런 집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이 집 모습을 잘 기억 안 날 텐데 저희가 옛날 모습과 잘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이렇게 바뀌었다 하면서 그 비교 모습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좌측에 있는 집이거든요. 딱 봐도 와, 리모델링 됐구나 싶죠. 원래는 이 전봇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가 있었냐면 종려나무 두 그루, 두 그루가 있었어요. 근데 그 나무는 지금 뽑아가지고 저기 우측으로 옮겨놨고요. 여기에 한 이 정도의 마당은 있었던 것 같고 여기 바로 앞에 건물 하나 보이시죠? 여기가 바로 대문채였습니다. 대문채에서도 이 공간은 다 담장으로 덮여 있어가지고 안쪽이 잘 안 보였어요. 그리고 여기에 풀과 나무가 진짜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가 어떻게 바뀔까 <laughs> 그런 고민을 많이 했던 곳인데 한번 안에 들어가서 봐보시죠. 지금 이 담장을 없애고 음, 이렇게 입구처럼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지금 우측에는 신축으로 만드셨는데 여기에 저희가 저번 영상을 보니까 잠깐 딱 보고 지나갔던 곳이에요. 축사나 뭐 야외 화장실 이런 용도로 사용했던 곳인데 아마 거기는 좀 살리기 힘들어 가지고 철거를 하시고 이렇게 신축으로 만드신 것 같거든요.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좀 기억나시나요?
저 집 보니까 좀 기억이 나네요.
저는 사실 이 크기는 기억이 나는데 이 전 모습이 전혀 안 떠올, 안 떠올라요. 원래는 어, 양쪽 벽에 좀 타일도 붙어 있고 여기 마당 보면은 나무가 진짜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이 마당이 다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 나무 정리를 하고 저기 맨 끝에 돌창고도 있었는데 창고까지 없애놓으니까 아 진짜 무슨 여기는 미니 풋살장을 만들어 놓을 정도로 양쪽에 골대만 놔두면 완전 넓어졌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좌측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랑채였던 곳이거든요. 사랑채에 들어갈 때도 저희가 조금 고생했던 기억이 나요. 거미줄도 많고 먼지도 많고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숨어서 들어갔는데 <laughs> 지금은 완전 이렇게 깔끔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사랑채를 먼저 보고 저기 새로 지은 건물 보고 본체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여기가 폴딩 도어가 있죠. 여기 어디였냐면 저번에 따졌을 때는 저희가 들어왔던 입구 대문이에요.
아, 여기가 대문이에요?
네, 여기 대문인데 대문은 또 이렇게 작은 방으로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네, 또 요만큼 공간을 또 주어지니까 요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어 제가 생각해 보니까 원래 이쪽이 조금 층고도 좀 있고 그래가지고 아니 단이 좀 높아가지고 이 처마에 시야가 다 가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깥 풍경이 잘 안 보였었는데 지금 보시면 많이 낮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처마가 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 앞쪽 논 풍경 보는 게 또 굉장히 좋아졌네요. 네, 여기는 이렇게 바뀌었고 바로 옆으로 가볼까요? 이제 여기부터는 어떤 곳이었냐면 그 옛날 시골 문들이 있는 방이 있는 곳이었거든요. 여기는 지금 전체를 통으로 다 합치고 자동문을 달아놨습니다. 여기 들어와 보시면 여기가 원래 뭐 방 두 개가 한 따로 합쳐져 있고 뭐 방 하나 따로 있고 이런 곳이었어요. 근데 그때도 아, 집이 작다, 좀 부실해 보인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들어와 보니까 와, 진짜 <laughs> 나무 뼈대 봐보세요. 그때 튼튼함이 느껴졌던 이유가 있어요. 나무 뼈대가 굉장히 튼튼하고 실제로도 이 여기를 공사하면서 고생을 별로 안 하셨대요. 집 자체가 너무 좋다 보니까 좀 편안하게 공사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어떤 공간을 좀 활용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여기는 아까 신축으로 지었던 공간이 카페 카운터고 지금 여기는 이제 차 마실 수 있는 카페 공간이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바뀌었고 또 본체에 들어가면 조금 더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끝까지 봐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사실 여기를 어떻게 바뀔지 궁금했는데 어쨌든 카페로 조금 변형을 하신 거네요.
네, 현재는 카페로 바꾸셨고 또 이걸 지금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정확하게 못 잡으셨대요. 그래가지고 또 바뀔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위쪽에도 창문을 달아놔가지고 이 처마를 통해서 바깥을 볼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아마 제 기억에 여기에 이 기둥을 사이로 해가지고 문이 두 개가 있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바깥쪽에 마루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하우스가 좀 보였던 그런 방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아닌가? 저쪽인가요? 이쪽 와보세요.
어, 저, 어 저쪽 같은데?
예. 한 이 정도. 여기에 이제 마루가 있어가지고 제가 딱 보니까 어, 좀 이 처마도 이 시야를 좀 가리고 또 이 하우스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었고요. 이 뒤쪽도 엄청 어지러운 상태라서 어, 여기를 고치려면 굉장히 고생을 하겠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또 막상 수리가 되고 난 거 보니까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요?
확실히 태준 씨 말대로 이게 내려갔잖아요, 땅이.
네,
그러니까 보는 풍경이 달라졌네.
맞아요. 그리고 제 느낌에는 한 요만큼까지는 낮춘 것 같아요.
그쵸? 이 창문이 있는 곳이 원래 문이 있던 문틀인 것 같거든요. 네. 요만큼 낮추니까 확실히 시야가 훨씬 좋아졌어요. 네. 그리고 이쪽 끝으로 와보시면 여기 사랑채에도 원래 뭐가 있었냐면 끝방에 화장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도 그 그대로 살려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화장실로 만들어놨습니다.
어, 요즘 저 거울이 심심치 않게 보여요.
네, 여기 요즘 요거 없으면 이제 시골집 아니에요, 요즘. 그쵸? <laughs> 하나씩 다 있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화장실을 만들어놨습니다. 원래도 여기 변기 있던 곳이고 여기 방이 있던 곳이었는데 지금 방이 있던 곳도 이렇게 화장실로 바꿔놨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문을 통해서 또 밖으로 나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뒷마당 갔었는데 이제 저희가 자동문을 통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밖으로 나왔는데 예전에는 여기가 이제 시멘트가 있던 곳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좀 타일 형식으로 바꿔놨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더 드네요.
제 생각에는 제가 이쪽으로 넘어갈 수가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거기가 그냥 나무로 꽉 차 있었어. 그래서 어떻게 갔냐면 이쪽으로 와보세요. 저희가 화장실 쪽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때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집 본체를 보는데 집이 안 보이는 거예요. <laughs> 제 생각에 딱 그랬어. 근데 지금 봐보세요 한번. 지금 보면 이 길쭉한 이 본체를 뽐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크, 지금 이렇게 바뀌었고,
요 나무들은 다 심으셨나봐요, 울타리처럼.
네, 이거 나무를 다 직접 사가지고 심으셨다고 해요. 근데 나무값만 해도 진짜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또 조명이랑 같이 켜놓고 하니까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이라고 하면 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옛날에도 계단이 여기는 없었고 저쪽에만 있었거든요. 또 이런 식으로 올라가가지고 이제 본체로 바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지금 이쪽 돌 보이세요? 이 돌이 어디서 났냐? 그 돌창고를 부수면서 나온 그 돌로 계단도 만들고, 올라와 보시면 여기 이렇게 길도 만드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비 온 날 이렇게 돌만 하나씩 밟고 다녀도 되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뒤쪽 공간도 사실 제 기억에 대나무가 엄청 많아가지고 좀 어지러웠던 공간이었어요. 하지만 이 대나무만 긁어내는데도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사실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이 저희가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못 봤던 공간이거든요.
아, 아 기억난다.
<laughs> 사실 이 우물, 우물에서 끝났어. 여기 우물 있고 여기 장독대가 있었었는데 여기에 너무 뭐가 많아가지고 제가 들어가지 못했거든요. 집 뒤쪽은 지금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바뀌었고요. 여기가 좀 많이 넓어진 느낌 아니에요? 왜 넓어진 느낌이 드냐면 사실 전에 시골집에서는 한 요만큼까지 더 증축이 됐던 공간이 있었어요.
아, 여기 옆까지.
네, 여기 디귿자로 요렇게 삥 둘러가지고 좀 증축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그 공간은 불법 건축물이기 때문에 리모델링 하시면서 철거를 했다고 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옛날에 집에 샀을 때는 <laughs> 불법 건축물이 있으니까 조금 넓었는데 또 지금 리모델링 하시면서 조금 좁아졌거든요. 참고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뒤쪽에 이런 마루 없으면 심심하잖아요. 서운한데 여기도 이렇게 나무로 해가지고 마루도 만들어 놓고요. 와, 근데 이 대나무 소리 듣고요. 이 큰 나무 이름 뭔가요? 이 나무 있잖아요. 살랑살랑 바람 부는데 이 소리 듣고 있으니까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있어도 좋고 낮잠 한숨 자면 너무 좋지 않을까. 저는 사실 어, 제 집이라고 하면 텐트 몇 개 쳐놓고 여기에서 좀 바베큐도 해먹고 친구들 불러가지고 그럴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 여기 한번 와보세요. 또 오시면 뭐가 하나 떠오르실 거야. 원래 전 집에서도 좀 이런 느낌으로 마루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로 방에서 나올 수 있는 마루가 있었는데 그 마루는 그 느낌은 그대로 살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가서 봐보니까 또 어떤 공간도 하나 만들어 놨는데 지금 보일러실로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본체로 올라가 볼 건데요. 옛날에도 여기에 이 계단이 그대로 있었어요. 그리고 <laughs> 여기에 나무가 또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 좀 답답하다? 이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 나무를 다 없애고 이렇게 키 작은 나무들 해놓고 하니까 좀 푸릇푸릇한 느낌만 살려놓고 또 이런 돌담이 느낌이 너무 좋거든요.
고급 주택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당시에 왔을 때는 여기 벽에 뭐가 있었냐면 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좀 적색? 다홍색? 주황색? 이런 느낌의 타일들이 엄청 붙어 있었어요. 좀 촌스러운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옛날 시골집 문이 이렇게 쭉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단이 살짝 올라와가지고 밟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니까 전체적으로 통창을 만들어 놓고 현관문은 여기 가운데로 통합을 하셨네요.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어락 없는 현관문 오랜만인데? <laughs> 야, 이게 되나? <laughs> 네, 들어와 보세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방이 하나 보이고 지금 현우 씨가 계신 곳부터 여기까지는 다 마루였습니다. 마루였고 제 기억에는 마루가 한 요 정도 조금은 더 됐을 것 같은데 마루를 합치시면서 앞으로 공간을 좀 더 빼신 것 같아요. 네, 요만큼 돌아와 보시면 여기 기억나세요? 여기는 예전에도 거실이었습니다. 사실 이 집이 원래 이제 집을 리모델 하다 보면은 벽을 벽길이 허물고 하면서 좀 넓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따로 구조 변경 없이 그냥 있는 상태 그대로 해가지고 필요 없는 공간 하나만 철거했다 하거든요. 그 공간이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그, 뭐, 뭐였어요?
기억나세요? 여기에 이제 제사용품 보관하는 재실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거만 딱 없애고 이렇게 넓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또 이런 문을 통해서 뒤로 나가면 연장했던 부분, 그 부분 나갈 수 있는 곳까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부분 철거했기 때문에 조금 좁아진 느낌은 있어요, 솔직히. 네. 근데 이렇게 지금 현재 거실로 예쁘게 바뀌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저공분들과 달리 약간 실제 거주할 수 있는 집의 느낌이 좀 나는데.
여기는 실제로 그냥 여기 티비 하나 놔두고 소파 놔두고 하면 그냥 실거주용, <laughs> 실거주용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와보시면 화장실이 있거든요. 보세요. 실제로 샤워기가 있습니다. <laughs>
약간 근데 뭐, 뭐 거주용을 좀 염두를 해 두시고 만드신 것 같아요.
네, 조금 이제 복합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이 집을 이렇게 리모델링 하신 거거든요.
가능성을 열어두시고.
네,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와보니까 와, 뼈대 한번 봐보세요. 저는 요즘 이 뼈대가 굵은 거 딱 보면은 괜-, 괜히 좀 부럽고 갖고 싶고 <laughs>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여러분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리고 지금 여기 쪽에 창문이 큰 통창이 있는데 여기에는 옛날 문이 있었어요. 옛날 문. 근데 그 문이 잘 안 열렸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살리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제가 영상에서 말씀해 드렸었는데 그게 아마 한 개밖에 안 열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전체를 통창으로 바꿔놓으니까 아, 오히려 이것도 개방감이 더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돌아와 보시면 여기는 방이 하나 있어요. 방이 하나 있고, 원래 예전에도 이 문을 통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화장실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방처럼 딱 쓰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안쪽에 바깥쪽에 화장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어, 현우랑 제가 쓴다고 하면 여기를 좀 서재, 작업실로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공간이 많이 넓지도 않고 적당해서 여기에서 딱 붙어가지고 일 딱 하고, 아, 너무 힘들다, 현우야 너무 힘들어 하면은 나와가지고 어, 아이고.
오.
앉아가지고 마루에 앉아가지고 딱 풍경도 보고 여기서 이 더운 날에 수박 한 조각 딱 먹고, 네, 이런 용도로 쓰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밖에 이렇게 마루 빼놓는 게 너무 좋아요, 이게. <laughs>
또 여름에 또 시원할 때는 모기장 쳐놓고 자는 것도 괜찮거든요.
맞아요. 그리고 좀 단열에 많이 신경 쓰신 것 같아요. 보니까 문이 압착력이 굉장히 좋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방이 꾸며져 있습니다. 다음 방도 한번 가볼까요?
그때 당시에도 이 집 규모가 어마어마했던 것 같은데, 와, 저기서 지금 끝까지 거리 좀 보세요.
맞아요. <laughs> 아, 평수가 한 사십 평대 아파트 느낌이에요, 진짜로. 그리고 여기 문살을 좀 봐보시면 옛날에 집도 좀 이런 격자 무늬로 돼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좀 일본식 집이랑 한옥이랑 좀 섞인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좀 그걸 그대로 살리고 싶으셨나 봐요. 그래서인지 좀 비슷한 패턴으로 지금 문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옛날과 똑같이 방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구나.
네, 저기 대각으로도 문이 있어가지고 아이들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아요? 숨바꼭질 할 때? 요즘 제가 조카 육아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laughs> 나 봐봐 삼촌 이러면서 귀여워 죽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도 사실 그냥 침실로 써도 충분합니다. 그러고 아니면은 어, 거실 바로 옆방이기 때문에 뭐 거실에 소파가 좀 부족하다고 하면은 여기를 살짝 좀 터가지고 또 작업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 플러그랑 다 있기 때문에 여기에도 뭐 컴퓨터 하나 놔두고 티비 하나 놔두고 이렇게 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또 옆방으로 가볼까요? 네, 여기 옆으로 들어오면 아까보다는 조금은 더 작은 느낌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아까는 여기 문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방감이 좋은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막혀 있는 느낌이고 문이 여기랑 여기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더 좁은 느낌이 듭니다.
차라리 저쪽 방을 뭐 지금 주방이 없으니까 주방으로 바꾼다든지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이런 느낌으로 지금 쓰는 방이거든요. 여기 또 어, 단순하게 주무시고 하시기에는 전혀 불편 없어 보이고 또 워낙 층고가 좋다 보니까 <laughs> 이 석가래 보면서 잠자는 맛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여기에 또 화장실이 있어요. 네, 여기는 작게 샤워는 못하지만 이렇게 용변 보고, 보고 손 씻을 정도는 되어 있고요. 여기 우측을 돌아보시면 여기가 원래 어디였냐면 주방이었습니다. 싱크대 있고 그랬던 주방인데 이 화장실까지 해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화장실 만들어 놓고 따로 공간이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저는 잠자고 싶은 공간 하나를 찾아라 라고 하면 여기서 자지 않을까. <laughs> 왜냐면 여기도 창문이 있고 여기도 창문이 있고 아까 저기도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 밖으로 나가는 거는 좀 일할 때는 나갈 것 같은데 자다가 중간에 나갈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나무 틀들을 보면서 밖에 이렇게 풍경 보면서 이렇게 잠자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집입니다. 오늘은 일 년 반 동안 열심히 리모델링한 구독자님의 시골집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예전의 모습은 생각도 안 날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바뀌었더라고요. 원래는 풀과 나무가 너무 많아서 마당도 지나갈 곳이 없었는데 지금 이렇게 바뀐 모습을 비교해서 보니까 괜히 뿌듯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부러웠습니다. 본체는 정말 실거주를 해도 될 정도로 공간 구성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 시골집으로 노후 준비를 하신다고 하는데 저희의 미래 모습을 미리 만나본 것 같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